안녕하세요, 어린이 여러분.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. 오늘도 선생님이랑 열심히 수학 공부해봐요. 교과서 146쪽 볼게요. 오늘의 공부할 문제는 묶어 세어 볼까요? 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기했어요. 어떤 걸로 셀 수 있었죠? 가장 먼저 하나씩 세서 수를 구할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떻게? 띄어세기도 있었어요. 그리고 묶어세기도 있었죠. 그런데 오늘 공부할 문제가 뭐라고요? 묶어 세어 볼까요? 그래서 오늘은요, 물건들을 이렇게 봤을 때 전체가 모두 몇 묶음인지, 몇 개씩 몇 묶음인지 이렇게 묶어서 세는 그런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. 과일은 모두 몇 개인지 묶어 세어 봅시다. 오렌지는 5씩 몇 묶음일까요? 오, 오렌지, 그죠? 딸기는 3씩 몇 묶음일까요? 딸기. 자, 과일들을 한번 세어 볼게요. 여러분들 어떻게 묶는 건지 한번 해봅시다. 5씩 묶는다. 이렇게 5 이런 의미인가? 그죠? 묶기라는 거. 여러 개 묶기. 다른 것도 한번 5개는 묶어볼까요? 사과. 사과는 줄이 안 맞아서 묶기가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볼 수 있고요. 딸기는 3씩 있으니까 이렇게 한 줄씩 묶어보면 되겠죠. 배도 3씩 묶어볼 수 있고, 바나나는 하나에 몇 개인지 세서 할 수도 있고요. 파인애플은 이렇게도 하면 몇 개씩? 4개씩 묶여지고요. 수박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묶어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아래에서 좀 더 자세히 해볼게요. 오렌지는 모두 몇 개인지 묶어 세어 봅시다. 오렌지를 한번 세어 볼게요. 오렌지의 수는 5씩 몇 묶음일까요? 5씩 묶으래요. 그래서 그림을 보면 5씩 이렇게 묶여 있죠. 묶였더니 한 묶음, 이렇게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이네요. 5씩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5씩 몇 묶음, 네 묶음. 5씩 한 묶음이면 우리가 요거를 5, 10, 다시 5 띄어서 15, 또 5 띄면 20. 5씩 네 묶음이면 20, 20개입니다. 오렌지는 모두 몇 개일까요? 몇 개예요? 맞아요. 20개예요. 20개.
그러면 다른 방법으로도 묶어서 세어볼 수 있을까? 다른 방법으로 묶어 세어보세요. 예, 방법을 한번 바꿔봅시다. 자, 아까는 이쪽 방향으로 묶었다면 이번에는 이런 방향으로 한번 묶어볼게요. 자, 그랬더니 한 묶음에 몇 개가 들어갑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들어가네. 자, 그러면 넷씩은 몇 묶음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씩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. 그죠? 넷씩 몇 묶음? 맞아요. 다섯 묶음이에요. 그래서 4씩 한번 띄어 세보면 4, 8. 8에서 4 띄면 12. 12에서 4 띄면 16. 16에서 4 띄면 22지요. 그래서 넷씩 다섯 묶음을 해도 오렌지는 모두 몇 개? 20개. 당연히 똑같겠죠. 같으니까요. 자, 계속 해볼게요. 딸기는 모두 몇 개인지 묶어 세어 봅시다. 이번에는 딸기입니다. 예쁘고 향기로운 딸기. 딸기의 수는 셋씩 몇 묶음일까요? 이번에는 안 묶여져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우리가 직접 묶어보면 되겠죠. 셋씩 한번 묶어보세요. 셋씩 묶어볼까요? 선생님은 이렇게 묶었어요. 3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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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. 셋씩 몇 묶음이에요? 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묶음이에요. 자, 모두 이렇게 다 했나요? 선생님, 전 다른데요? 엥? 어떻게 달라요? 똑같은 딸기인데. 아, 혹시 이런 방법이었어요? 자, 형광펜으로 좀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해도 되죠. 네. 한 묶음에 몇씩만 들어가면, 셋씩만 들어가면 얼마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묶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묶는 방법이랑 모양이 선생님이랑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셋씩 몇 묶음? 맞아요. 여섯 묶음이에요. 그래서 세어보면 3, 6, 9, 12, 15, 18. 딸기는 모두 몇 개예요? 딸기는 모두 몇 개일까요? 18개입니다. 아유, 맛있겠다.
다른 방법으로 묶어 세어보세요. 자, 이번에는요, 한 묶음에 들어가는 수를 좀 바꿔볼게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선생님은요, 이렇게 아까는 중간에 끊었는데 이번엔 안 끊고 그냥 한 줄 쭉 다 묶어볼 거예요. 자, 그랬더니 몇 개 들어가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이죠? 여섯씩은 몇 묶음 나오나? 두 묶음, 세 묶음, 육씩, 세 묶음, 6, 12, 다시 18. 똑같죠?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. 수박은 모두 몇 통인지 알아봅시다. 다양한 세기 방법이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할 거예요? 예, 묶어 세기로 한번 해볼게요. 수박의 수는 4씩 몇 묶음일까요? 4씩이래요. 그럼 몇씩 묶어야 돼요? 그렇죠. 4씩 묶어야 돼요. 한번 묶어보세요. 선생님은요, 이렇게 묶었어요. 넷, 넷, 나머지 넷. 이렇게 묶어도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묶으니까 모양이 달라서 싫어요. 선생님, 전 똑같은 모양으로 묶고 싶어요. 하나, 둘, 셋. 네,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여러분 편한 방법으로 하세요. 어떻게 하든 넷씩 몇 묶음, 세 묶음입니다. 넷씩 세 묶음이면 얼마죠? 4, 8, 12, 12통이 됩니다. 그러면 우리 여기 책에 나온 넷씩 몇 묶음 하는 거 말고요. 수박을 세는 다른 방법, 다르게 묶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? 한번 다르게 한번 묶어보세요. 선생님은 수박 무거우니까 조금 조금씩 묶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두 개씩 묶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뭐예요? 2씩 여섯 묶음도 되네요. 해볼까? 2, 4, 6, 8, 10, 12. 똑같죠? 또 다른 방법 없을까요? 더 이번에는 많이씩 한번 묶어볼까? 한 줄 다. 통 크게. 6개, 6개. 그죠? 6씩 몇 묶음? 그렇지, 두 묶음. 이렇게 해도 되고. 6, 12죠. 더 없나? 뭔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힌트가 있어요. 네, 셋씩도 한번 묶어봅시다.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. 네, 셋씩 네 묶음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요. 오늘은 묶어세기에 대해서 공부해 봤고요. 여러분들 물건의 수를 몇씩 몇 묶음으로 표현하면 좋은지 다양한 방법으로 묶어보는 거 공부해 봤습니다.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. 요거 잘 기억해서 다음 시간에 또 공부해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